시즌에 몬테스 선수가 보여줬던 그런 모습이 모리 유스케 선수에게서 나왔습니다.
네. 음, 이제는 육 세트인데요. 한지은 선수 단식에서 십 승 팔 패 기록 중입니다.
또 오늘 상당히 기대가 됐던 육 세트인데, 오, 지금, 아, 네.
오. 아, 네. 초구 공략부터 조금은 어려움이 있었는데요.
그렇죠. 너무 얇은 두께 공략이 됐고요. 저 빨간 공이 하얀 공 쪽으로 바로 왔기 때문에 내공과의 충돌, 그리고 목적 구간의 충돌까지 있었던.
음. 네.
뭐 충돌은 다 나지 않았지만 또 득점이 안 되는 진행이 돼버렸습니다.
음. 그리고 김민아, 단식에서 사 승 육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.
바로 one bank 시도인데요.
처음부터 두 점. 음.
아,
김민아 선수가 오늘 이 세트에서 그래도 점수를 잘 책임져 줬는데 한지은 선수는 사 세트 혼합복식에서 좀 아쉬움이 남았었고요.
네. 어, 충돌을 아주 잘 제거했는데 아래 공간, 네, 득점까지.
네. 네, 득점 성공입니다.
두 선수는 지금 이 육 세트, 오늘이 세 번째, 지금 이번 팀리그에서 세 번째 맞대결이고요.
네.
한 차례씩, 네, <laughs> 주고받았습니다.
음.
아, 직접 시도하네요.
섬세한 공략. 한지은 연속 득점.
저 가까이 있는 일목적구의 얇은 두께, 그리고 약간의 회전량도 줄여주면서
네.
짧게 득점이 잘 됐고요. 자, 리버스.
아, 스핀이 잘 걸리긴 했지만 좀 일찌감치 내려가는.
음.
내공을 조금 더 잡아주는, 네, 효과가 좀 필요했는데 밀림이 발생이 조금 많이 되고 말았습니다.
네. 노란 공 차이가 생각보다 컸습니다. 김민아의 이 이닝.
어, 지금 쓰리뱅크 시도예요.
또 한 번 뱅크샷 시도인데요.
네.
음. 풀리지 않았습니다.
네. 뭔가 한 점짜리에 대한 자신감이 좀 없을 때 뱅크샷 시도가 먼저 눈에 들어오거든요.
음. 네.
사실 뭐 아주 멀리 있는 배치가 아니고서는 대부분 한 점짜리 이제 가까이 있는 공을 선택을 해서 이제 컨트롤을 해주는 게 좋은데, 자, 김민아 선수 지금 뱅크샷 두 번 시도했고요.
음.
두 번 다 득점이 안 됐습니다.
한지은?
오, 네.
오, 이번에는 빠졌고요. 음.
지금 같은 뒤돌리기 공략도 사실 뭐 나와 있는 형태로 보이지만 저 확실하게 뽑아내지 않으면 이렇게 짧아질 수 있는,
네.
네, 충분히 짧아질 수 있는 라인이 있었어요. 네, 찾아내지 못한 거죠.
다시 김민아. 아직 무득점인데. 네, 여기서 첫 득점이 나옵니다.
네. 저 이번에는 꺾어내는 각을 잘 만들어준 빨간 공의 두께 처리도 괜찮았습니다.
음. 그리고 이어지는 다음 배치.
자, 뭔가 선택의 폭이 좀 커 보이는 배치가 아닌데 우선 대회전 선택을 했네요.
크게 돌린 김민아.
자, 충돌이, 아,
아, 오, 네, 충돌이 나왔고.
네.
아쉽게 물러났습니다.
어, 크게 잘 돌려냈는데 마지막에 네.
딱 여기에서, 네.
지금 충돌이 나지 않았더라면 거의 득점 라인이었고요.
음.
그래서 김민아 선수도 네, 몸을 쓸 수밖에 없었던.
한지은 크게 돌아서
자, 뒤쪽으로 네, 득점이 되네요.
네, 득점.
한지은 굿샷 에스와이 공격 삼 점 득점.
어,
옆돌리기로.
네, 쉽지 않았던 지금 옆돌리기 각도를 지금 크게 잘 만들어냈어요.
음. 네.
지금은 앞돌리기 시도로 보이는데,
음. 앞돌리기.
아,
아, 네. 이번에는 어려움이 따랐습니다. 점수 삼 대 일. 아직까지는 누구 하나 치고 나가는 흐름은 아닌데요.
한지은 선수는 무조건 이 세트를 잡아서 끝까지 끌고 가야 되고,
음, 그쵸.
벤치 타임아웃.
아, 김민아 선수는 이제 지금 세트에서 끝내게 되면 승점 삼 점.
음.
사실 가장 좋은 결과가 지금 만들어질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
인코스 다섯 번째 벤치 타임입니다.
네.
지금 두 선수의 어깨가 상당히 무거운데, 자, 여기서 다섯 번째, 네, 타임아웃 사용. 지금 마지막 타임아웃 사용을 했습니다. 지금 직접 뒤돌리기 시도를 할 걸로 보여지는데, 아, 자세가 약간 불편하고요.
음.
저 빨간 공과 내 공과의 타이밍도 만들어내야 되는. 오, 오, 지금 이 공, 자, 아하, 네.
오. 그 위치, 오, 가고 있는데. 와. 도움이 되나 싶었거든요. 그런데 행운의 득점은 아니었습니다.
지금, 네, 대회전 시도를 했는데, 어,
<laughs> 마지막에 빨간 공이 노란 공을 한 번 더 밀어내면서 길은 없었고요.
네. 자세가 좀 불편하다 보니까 김민아 선수가 마지막에 대회전으로 바꾼 것 같아요.
음. 한지은 옆돌리기.
네.
또 한 점 추가.
한지은 사 점수 득점.
점수는 사 대 일.
옆돌리기. 어, 하얀 공 잘 빼냈는데 아, 조금 내공이 짧아졌습니다.
네, 빨간 공. 음. 이번에도 한 점으로 만족하고 돌아가야 했습니다. 한지은. 석점 쫓아가야 하는 김민아인데요.
아, 지금 뭐 충돌을 빼내기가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 라인인데, 아,
와, 딱 그 길만 피해서 진행이 됐습니다.
<laughs> 충돌의 위험이 있는 배치에서 횡단으로, 네.
음.
조금 또 얇게 맞고 내려가다 보니까 탁 넘어가는 진행이 돼버렸고요.
네.
뒤쪽으로는 사실 득점이 되는 상황이 나오기는 좀 어려웠던 그런 배치였죠. 원뱅크 걸어치기로. 아,
음. 한지은도 조금씩 흔들리고 있는데요.
한지은 선수가 이천일 년생인데 <laughs> 팀의 두 여자 동료들이 이천사 년생.
네.
네.
<laughs> 맏언니네요.
이제 맏언니가 됐어요. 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단식 출전을 또 한지은 선수가 많이 하고 있고, 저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, 아, 충돌이 방해를, 네.
음. 와. 오늘 이런 장면이 앞서서도 있었는데 돕지는 않았습니다.
지금보다는 조금 더 얇은 두께에서 저 빨간 공에 사실 왼쪽으로 우선 충돌이 나지 않는 진행이 돼야 되고요.
음. 다시 한지은.
자, 한지은 선수는 조금 괜찮은 배치예요.
뒤돌리기. 네, 다시 한 점 추가.
굿샷 한지은 오 점째 득점 에스와이
점수 오 대 일. 점 앞서 나가는 한지은.
음. 팀원들이 뜨겁게 응원을 보내주고 있습니다.
아, 또 중요한 순간이다 보니까
와, 한지은 연속 득점.
한지은,
모든 선수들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응원을 하고 있네요.
네. 이번 라운드 들어서 에스와이는 칠 세트를 가게 된다면 풀세트 승부를 두 번 치렀었고요. 엔에이치농협카드는 가게 된다면 첫 번째로 풀세트를 치르게 되는데요.
그렇습니다. 네. 그러니까 엔에이치농협카드도 지금 일 승 삼 패, 사 라운드 좋은 성적이 아닌데
음. 네.
다행히 크라운 해태에게 승리를 하는 바람에 어떻게 보면 지금 연패도 끊었고, 그렇지만 어제 경기 또 졌어요.
그렇죠. 음.
네. 어제 경기가 마지막 경기였죠. 마지막 경기를 또 패하면서, 자, 어제는 엔에이치농협카드 또 하루 쉬었고요.
네. 이번에는 옆으로 돌려봤는데.
자, 뭔가 한지은 선수도 득점이 되고 있긴 하지만, 네, 조금씩 끊기고 있는.
음.
이럴 때 또 김민아 선수의, 아,
아, 뭔가 들어맞지 않고 있습니다.
네, 아쉽네요. 지금 방향은 계속해서 맞추고 있긴 한데 충돌 발생이, 네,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.
음. 김민아 선수가 한 점만 올렸고 지금 공 타이밍이 여섯 번째 나오고 말았는데요.
자, 살짝 밀어주면서.
한지은, 네, 비껴치기로 득점 성공.
한지은 나이스 플레이.
화려한 득점의 연속은 없었지만 이렇게 또 한 점 한 점 올리면서 분위기를 가져가면 되는 거겠죠.
그렇죠. 사실 정말 짧은 이 한 세트로 이 두 선수의 사실 경쟁이 끝이 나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잡아내지 못하면 사실 뭐 그대로 세트 내주는 결과가 너무나 좀 크게 나오죠.
네. 와.
플레이 한지은.
한지은 선수 이번에도 연속 득점.
세트폰 에스와이 빌더 한지은.
이제 칠 세트로 향하기까지 단 한 점 남겨둔 에스와이입니다.
네, 쉽지 않은 또 횡단을 하나 성공을 시켜내는 한지은 선수.
또 칠 세트를 가게 되면 마민캄 대 박인수인데 두 선수도 오늘 처음으로 출격을 하는 거거든요.
그렇습니다.
좀 어려운 자세로 준비하고 있는 한지은. 강하게.
아,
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는 김민아. 추가 득점이 필요한 상황이고요.
자, 지금 이제 비껴치기 괜찮은 배치예요.
네. 드디어 필요했던 또 간절했던 한 점이 나옵니다.
김민아 good shot.
아, 뭔가 좀 다음 공이 좀 쉽게 열리지 않았는데,
네.
아, 지금 횡단. 노란 공과 이제 내 공과의 충돌 타이밍이 있습니다. 아,
아, 다시 한지은. 한 점 남아있는 한지은.
뭔가 이제 다른 방법으로 시도를 해보는 게 또 어떨까 싶었는데,
음.
가장 짧은 길을 선택을 해봤고요.
그리고 또 두 선수의 표정에서 약간 긴장감이 <laughs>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.
네, 저 마지막 세트 또 두 선수가 이제 승부를 결정짓는,
네.
지금 뭐 거의 가능성이
커지고 있죠.
네.
한지은 한 점을 추가하면서 육 세트를 잡아냅니다.
육 세트 에스와이 리더스 한지은 선수가 승리하면서 세트 스코어 삼 대 삼으로 이번 경기 승리팀은 칠 세트까지 이어집니다.
와, 에스와이가 이렇게 끝까지 집중력을 뽑아내면서 결국 승부를 칠 세트까지 끌고 갑니다.